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오랜만이네요. 지금 저 목소리만 들리시나요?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오늘은 새로운 맵을 가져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거 처음인데 이거 음, 음 아니다. 아닙니다. 자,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이번에 새로 만든 게 있는데 잠시만요. 오, 되네? 아, 네, 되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어, 됐다. 제가 만든 것입니다. 완벽하시죠? 완벽합니다. 제 거는요. 완벽하다 말까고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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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정리 끝! 정리가 안 끝난 것 같다고요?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옷을 입으면 이렇게 보입니다. 어? 이런 망할. 이거부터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? 바꾸자. 오, 멋있다. 됐어, 들어가. 뭐야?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 손이 대신할 거니까.
들어가, 들어가.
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만드는 법
됐어.
이제 쉬어도 돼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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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니야. 자, 이 정도면 손님을 받아도 되겠어. 아까처럼만 해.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해. 참 좋아할 거야. 당신과 헤엄치기 지금도 먹기
어? 잠깐만. 음흠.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. 이제 한번 무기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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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 다음 이거, 이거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줘야지. 들어가. 너는 이거지? 다음 한 개만 날 수 있구나. 그래, 너는 그거래. 이제 이건 여기다가 넣어놓도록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그렇지 뭐.
셜커 상자 안에는 셜커 상자를 못 넣습니다. 됐어. 야, 조용해 좀. 아, 뜨거! 업데이트가 됐나 봅니다. 활. 너는 삭제, 삭제, 삭제. 전 왠지 금갑옷이 멋있습니다. 바로 내가 왕이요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짜잔. 어, 죄송합니다. 바지를, 바지는 안 예쁜데 딴 걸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걸로 가겠습니다. 조용할래? 아우, 시끄러. 가자. 아니다. 아, 미안. 에, 에, 에. 아, 미안. 아, 미안. 아, 아, 에, 죽지 마. 죽지 마. 죽지 마, 알겠어? 넌 절대 죽으면 안 되는 몸이야.
이거 치워야 되려나? 자, 일단 이거에다가, 이거에다가, 음, 음, 아, 그래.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어딨지? 말도 그 갑옷 씌울 수 있지 않습니까? 말에다가 한번 갑옷을 놔둬볼게요. 갑옷 어딨어? 음, 어느 게 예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마! 야, 너 뭐야? 야, 잠깐만, 잠깐만. 멈춰. 역시 얘도 치유 포션 되는 건. 역시 비싼 것이 더 안전하겠지? 이거 넣어놓고 가자.
더 특별한 걸 원해?
You can try to resist.